최대한 좀 길게 조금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아무래도 편집할 때 조금 사용할 이제
그거 제가 제일 못하는 건데.
<laughs>
<laughs>
하남 선수보다 잘생긴 게 나아요.
하하.
작년만큼 분량 나오나요?
아니 형 먼저 해, 형 먼저. 형 아니 나 뭔가 아니 부담돼. 빨리 빨리 형 먼저 해.
고민 많이 했는데 했어요. 지난 10년이랑은 아예 다르게 보내고 있어요. 지금 육아를 시작해가지고 너무 힘듭니다. 지금 아기가 자면 저녁에 슬쩍 나와서 이제 운동을 조금이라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 시즌은 진짜 마음을 다 잡고 진짜 해보자, 다치지 말고 끝까지 잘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일단 시즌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입장했을 때 너무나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그게 가장 놀랐고, 경기를 뛰면서도 약간 이 전까지 보지 못했던 숫자의 팬들이 계시니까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경기 뛰면서. 그래서 더 감사하기도 했고, 그게 4대 0이라는 그런 결과가 나오는 되게 큰 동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종호 형 은퇴식 하는 경기가 가장 그래도 의미가 좀 크지 않았나. 올해 가장 뿌듯했던 경기가 그 경기 같아요. 사람으로서도 굉장히 배울 게 많은 선수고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선수이기 때문에 많이 도움을 받고 좀 배웠던 선수인데, 종호 형이 좀 일찍 은퇴를 한 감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고, 이종호 선수의 팬으로서 조금 더 그라운드에서 보고 싶었는데 은퇴식을 하는 경기를 저희가 잘 마무리를 해줘야 된다는 그런 부담이 많이 컸거든요. 그 전날에도 종호 형이 내려온다고 저한테 연락을 했을 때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이 경기를 잘 마무리하고 팬들이랑 함께 종호 형 마무리를 잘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컸는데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리그 개막전에서 청주한테 1대 0으로 지고 나서 제가 느낀 거는 팀적으로 뭔가 분위기가 다운되어 있고 자신감이 갑자기 확 꺾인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고참 형들이나 감독님이나 코치님들 다 더 자신감을 돋아주려고 항상 말씀해 주셨던 게 더 편하게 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그런 서로 배려하는 마음이 모이다 보니까 서로 한 발 더 뛰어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4월 14일 날 또 경기가 있거든요.
네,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네.
수원 삼성과 전남 드래곤스의 6라운드 경기 5대 1로.
아쉬웠던 경기 있죠. 수원 삼성이랑 할 때 5골 먹었잖아요.
저희가 그때 수원을 만났을 때의 상태가 세 번을 연달아 이기고 이제 분위기가 좋은 흐름 속에서 수원을 만났던 것 같아요. 지금 기억에서는. 저희도 흐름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자책골이 들어갔어요.
세 선수 사이에서 돌파해 들어갑니다. 둥가라. 자, 접어놓고 자, 들어갔어요.
그래서 주눅이 조금 들긴 했었는데 더 이상 진짜 골을 먹기 싫은 마음이 너무나 컸었고, 사실 태클 들어갔을 때 그냥 옐로 카드만 받자 하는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자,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합니다. 이거는 파울이고 경고가 주어지겠죠. 퇴장입니다. 퇴장이 주어.
솔직히 퇴장 당해서 저 또한 많이 놀랐었고, 경기 끝나고 또 다음 경기 못 뛰게 된 거니까 그때 왜 했을까, 그냥 한 골 먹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진짜 계속 했던 것 같고,
일단 한 명이 빠진 상태로서 저희는 10명이서 뛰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때 감정은 그냥 아직 시즌 초반이지만 모든 게 다 사라진 느낌이었어요. 저희가 준비한 것도 초반부터 잘 준비했는데 이렇게 대패를 당하면서 저희 선수들도 그렇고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던 것 같고.
뭐 결과로서 그렇게 큰 점수 차이로 저희가 패배를 했지만 뭐 선수단이 그렇게 뭐 그 경기로 인해서 뭐 정신적으로나 뭐 감정적으로 그렇게 많이 힘들지는 않았고, 한 시즌을 치르다 보면은 뭐 패배할 때도 있고 또 저희가 잘해서 이길 때도 있는 것처럼 그렇게 좀 형들이랑 다 같이 합심해서 좀 동생들을 잘 챙겨주고 감정적으로 좀 잘 컨트롤해주고 케어해줘갖고 슬기롭게 잘 넘겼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
그 경기를 통해서 저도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 상황 지금 생각해봐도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정말.
빠르게 빠르게 골라내서 크로스 어렵게 올라와요. 들어갔어요. 하나 들어갔어요.
그냥 뭔가 그날 경기는 그때 당시에는 우리 팀 선수단 전체적으로 뭔가 골을 먹어도 질 것 같은 느낌이 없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전부 다 선수들도 그렇고 코칭 스태프도 그렇고 경기도 재밌었고 팬분들 보는 분들은 좀 <laughs> 힘드셨을 수도 있겠지만 재밌었고 네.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 경기도. 네.
선수들이 얘기하는 경기가 있어요. 좀 깔끔했다는 경기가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 홈에서 처음 이제 성남이랑 했을 때 2대0 났을 때.
수비적으로도 많이 공격받은 장면도 없었고 2대0으로 좀 깔끔하게 이겨가지고 그때가 진짜 선수들 모두 인정하기에 좀 깔끔한 경기가 아니었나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한 번씩 다시 보기 보면은 그 경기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MVP 받은 경기 아산전 때 홈에서 그 전, 그 벌티코 안산 때 경기 그때
재원철이 전방으로 길게 열렸어요. 왼발 슈팅! 골! 뒤쪽 돌아오는 공 하남이 다시 한번 이어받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까지 골! 하남이 오늘 경기 멀티골!
두 골 두 골 때 해가지고 아쉽게 해트트릭 못 해가지고 그날 좀 너무 아쉬웠고 너무 만족스러웠던 경기고 제일 재밌었던 경기고 그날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제가 올 시즌 마지막 경기가 될 줄 몰랐는데 이제 마지막 경기가 된 경기. 경기 내용으로 와서 아쉬운 건 아니고 저 나름대로 제가 그 경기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으면 더 잘 준비하고 좀 편안하게 준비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하루아침에 그렇게 된 거. 그래서 조금 아쉬운 거.
그때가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12경기 무패가 그 K2인가 기록이었다고 했던 것 같아요.
나는 유니폼은 예쁜데 우리가 눈에 익지 않아서 그랬던 것 같아. 선수들이 눈에 안 익었다고 생각을 해.
유니폼이 좀 낯설다 뭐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선수들끼리 좀 핑계 좀 댔어요. <laughs> 네. 일단 허겁지겁 뛰어가긴 했는데 저 놀래가지고 저도 그때 지훈이 형이 다행히 뛰어와서 이렇게 조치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것도 좀 안 좋게 생각하고 카메라도 혹시나 찍을까 봐 선수들한테 가리자고 이렇게 말도 했었고 가려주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수고했고 나는 뭐 언젠가 이런 날이 올 줄은 알았어. 우리가 너무 잘 해왔지만 승부라는 게 또 질 때도 있으니까 일어설 수 있는 이 힘을 이거 우리가 보여주자고. 고생했습니다.
70일간, 60일간 패를 하지 않았고 선수들이 잘 달려와줬고 그때 감독님도 그렇고 모두 다 격려를 해줬던 것 같아요. 충분히 잘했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다시 헤쳐나가느냐 그게 중요하다. 아직 끝이 아니니까 다음 경기 잘 준비하고 그렇게 헤쳐나갈지 그런 되게 얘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아산전 퇴장이 가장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날 제가 경기 전에 아산의 주닝요 선수를 계속 따라다니는 그런 역할을 맡았었는데 경기를 하면서 되게 많이 부딪혔던 것 같아요. 주닝요 선수랑 좀 흥분한 상태에서 경기를 하다 보니까 아쉬운 선택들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향해서 반칙이 나왔어요. 두 번째 옐로우 카드. 결국 이 불안 요소를 자극하는 주닝요. 홍석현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합니다.
저의 퇴장으로 인해서 역전 당한 것 같아서 그때는 정말 많이 아쉽고 미안했던 것 같아요. 팀원들이나 뭐 팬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 경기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금 최선을 다해준 여러분들한테 일단 고맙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자고.
다 같이 좀 우리 이길 때 분위기 얼마나 좋았냐. 신나게 하자고, 신나게. 알겠지?
Whenever somebody asks, every time I try, I catch myself reaching for it from someone else.
그날도 오랜만에 선발로 출전을 하게 됐는데 도전적인 플레이를 하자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무승이었고 분위기 반전을 시켜야 되는 경기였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이고, 그래서 들어가서 도전적인 플레이만 계속 하자고 선수들끼리도 이야기를 계속했고, 그러다 보니까 후반전에 그렇게 좋은 상황이 왔고, 그리고 3대 1이라는 스코어로 기분 좋게 전환이 된 것 같습니다.
골을 넣으면 되게 긴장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 골을 넣었는데 이 골을 지키고 이겨야 그래야 빛이 나잖아요. 어쨌든 그 골을 넣고 지켜야 되는데 제가 이걸 무조건 지켜야 된다. 근데 이 생각이 제가 한 2분인가 3분에 넣었을 거예요, 골을. 근데 90분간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이 생각을 계속 가지다 보니까 계속 긴장됐던 거예요, 경기 내내. 평소에는 막 그렇게 긴장이 되진 않았던 것 같은데 골 넣으면은 뭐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긴장이 됐던 그 경기는 특히 긴장을 해서 실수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 경기는. 몸 던지고 뭐 태클 할 수 있는 거 제가 하고 뭐 헤딩 같은 거 하고, 그래도 투쟁적인 부분은 제가 나서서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원래 약간 수비수의 그런 덕목이라고 해야 되나? 뭐 몸을 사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수비수도. 그래도 골 넣는 게 좋지 않을까요? 골 넣었던 <laughs> 경기가 제일 잘한 거 아닐까요? 제가 어쨌든 제가 빨리 한 초반에 골 넣으면서 뭐 쉽게 쉽게 득점을 해서 크게 이겼기 때문에 그 골 넣은 경기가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솔직히 말해서 거의 7, 80%는 걱정이 더 컸던 것 같아요. 또 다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되게 컸는데 그 경기를 무사히 뛴 순간 이제 그런 걱정은 다 없어졌던 것 같아요. 딱 적당한 시간 주신 감독님한테도 너무 감사했고 크게 긴장하지 않는 상태에서 들어가고 싶다라고 말했는데 그거를 지켜준 것 같아서 먼저 뛰고 있었던 선수들한테도 너무 고마웠던 것 같아요.
저희는 선수들끼리 한 말이 있는데 그냥 오늘은 어떻게든 무조건 이겨야 된다고, 결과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하다 보면 좋은 찬스들도 많이 나오고 그렇겠지만 무조건 천천히 하나하나부터 시작해서 골까지 연결을 시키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태용이 골이었던 것 같아요. 워낙 원더골이어가지고. 근데 그날은 제가 센터백이어서 뒤에서 이렇게 경기를 보잖아요. 근데 앞에서 너무 잘 뛰어요, 진짜. 너무 달라요, 그 전 경기들이랑. 너무 선수들이 너무 잘 뛰고 너무 움직임도 좋고 앞에서 정말 잘 싸워줘가지고 경기를 진짜 쉽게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전 경기 때 저한테 찬스가 나왔었는데 제가 슈팅을 안 때렸어요. 슈팅 찬스가 나왔는데 슈팅을 안 때렸어요. 근데 주변 형들이 저에게 쓴소리를 좀 하더라고요. 너는 왜 슈팅을 안 때리냐고, 언제까지 줄 거냐, 그런 쓴소리를 좀 했는데 저도 생각을 진짜 많이 하다 보니까 딱 경기장 들어가서 슈팅밖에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일단은 <clears throat> 그 이랜드 마지막 경기를 준비를 하면서 그 직전 라운드에 저희가 이랜드랑 좋은 경기를 했고 좋은 스코어로 저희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자신감을 갖고 있었어요. 경기력적으로도 괜찮았고 이제 저희가 후반에 2대 0까지 되는 순간에 뭐 저는 밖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저도 그렇고 옆에 있는 선수들도 다 함께 경기장에서 뛴다는 마음으로 뛰는 것 같았고 그렇게 다 몰두하고 있었어요, 경기에.
사실 저희가 이기고 있다가 그렇게 뒤집힌 적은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시즌 내내. 근데 저희도 두 골 넣고 2대0 됐을 때는 아, 됐다 이런 생각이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도 내심 확신을 하고 있었어요. 저도 내심 확신을 하고 있었어요. 이 경기는 우리가 올라갈 수 있겠구나. 근데
뭔가 2대 0이 되고 형태가 조금 무너지는 느낌? 딱 봤을 때 형태는 갖춰져 있는데 각자가 해야 할 일을 좀 못하고 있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렇게 바로 짧은 시간 안에 저희가 두 골을 실점을 할 거라고는 저도 생각을 못했는데,
근데 그렇게 두 골을 먹은 걸 보니까 제가 너무 안일했던 것 같고 끝까지 제가 잘 뒤에서 막아줬어야 됐는데 그렇게 동점이 되고 끝나다 보니까 자책을 많이 하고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끝나고도 잠도 못 자고 그날은.
크로스나 롱볼이 날라오는 걸 점프로 막다 보니까 무릎도 약간 안 좋은 상태였고 종아리도 계속 올라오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이렇게 빠지려고 하니까 또 막상 또 마음이 내키지가 않아가지고 일단 하프타임 내내 종아리 좀 풀어달라고 말씀드렸고 진통제도 먹고, 그거 결국 그렇게 한 골 들어가고 나서 이제 최대한 저는 분위기 살려보려고 이렇게 좀 했는데 제 다리도 말을 안 들어서 뭔가 너무 미안했죠, 팀원들한테.
굉장히 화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저도. 근데 경기에 나서지 못해서 좀 미안한 것도 있었고, 그 상황에 내가 뛰었더라면 그거를 막았을까라는 그런 의구심도 들고, 그리고 내가 안 뛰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그런 부담이나 그런 압박이나 그런 거 있어서 되게 노출을 내가 동생들한테 많이 시켜준 것 같아서 좀 많이 미안했고, 여러 가지 좀 감정들이 많이 섞였던 것 같아요.
한 시즌 동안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같이 아파해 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정말 많으셨고 저 마음이 아프지만 또 내년을 또 다시 한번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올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마지막으로 예, 다 같이 랄랄라 한번 하고 끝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분 좋게 랄랄라 하고 끝내시죠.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겼다 생각하고 랄랄라 한번 하고 끝내시죠.
그래도 팬분들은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수고했다고 잘했다고 해주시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팬분들이 한 분도 떨어졌다고 아쉬운 소리 안 하시고 욕도 안 하시고 응원가도 불러주시고 박수 쳐주시는 모습에 솔직히 그 경기 결과는 안 좋았지만 그런 모습을 보면서 기뻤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laughs> 뭐 저희도 이겼다고 생각은 전혀 못하고 했지만 뭐 그런 게 다 추억이 되지 않을까.
한 해 고생 너무 많았다. 잘 따라줘서 너무 고맙고 개개인 또 팀 또 잘 많이 또 발전된 한 해였다고 저는 생각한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 경기 뛰는 사람 뛰지 못하는 선수들 다 같이 팀의 불화 없이 잘 따라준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마워. 마무리 잘하고 뭐 이 결과를 받아들이기 너무나도 힘들지만 뭐 두고두고 아쉬움은 있지만 다 우리가 한 부분이 있잖아. 고생 많았다.
저희는 올해 달려오면서 정말 고생 많았고 내년 여기에서 볼 사람도 있고 안 볼 사람도 있지만 어디 가서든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더 잘 준비하자고 이런 말씀을 다 했고요. 그냥 다른 말 필요 없이 그냥 고생했다고, 올해 너무 고생 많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너무 고생했고 이제 1년 시즌이 끝났는데 좀 많이 좀 아쉽기도 해. 솔직히 개인적인 감정으로는 좀 다음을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좀 아쉽기도 하고, 다들 이제 이 팀으로서 공차하는 게 공차할 기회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좀 아쉽기도 한데 나이 많다고 잘 따라주고 해서 너무 고맙다는 얘기 좀 하고 싶고, 각자가 잘 살아나갔으면 좋겠어. 어디서든 만날 수도 있고 못 만날 수도 있겠지만 본인들의 가치를 점점 높여서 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어. 너무 수고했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경험이 아닌 진짜 증명을 하고 저희가 진짜 원하는 목표 그 위치에 좀 갈 수 있도록 준비를 다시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이 많이 무겁고 나도 굉장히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마무리는 좀 웃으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언제든지 우리는 운동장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인연이기 때문에 다시 만날 때는 정말 웃으면서 반갑게 서로 인사할 수 있는 그런 한 해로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추억만 가지고 나가면서 또 웃으면서 또 기약합시다, 내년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많이 좀 아쉽고 너무 어제 있었던 일 같긴 해요. 그리고 그때 경기를 했던 선수들한테 굉장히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공격수로서의 이제 결정 짓는 이제 슈팅이라던가 그런 거에서 좀 작년보다는 나아진 것 같다는, 성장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그냥 설레고 그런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축구 선수로서의 이런 미래들을 어떻게 될지 결정할 수 있는 이런 1년이었단 말이에요. 한 시즌을 스스로 잘 마무리했다고 생각하니까 제 스스로는 정말 행복했던 것 같아요.
홀가분해진 것도 없진 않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조금 더 내가 좀 잘할 수 있지 않았나, 우리 팀이 조금 더 좋은 곳에 갈 수 있지 않았나 라는 것들이 계속 찝찝하게 남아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내년에는 얼마나 더 성장을 할지 더 기대되는 한 해였던 것 같고요. 슬픈 일도 많았고 행복한 일도 많았는데 내년에는 더욱더 행복한 일들만 찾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오프도 경험을 했고 그 안 좋은 시기 때 이겨내는 방법도 결국엔 찾았고 좋다가도 안 좋게 갈 수 있다는 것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희노애락이 다 있었던 그런 시즌이 아니었나. 왜냐면 우리가 한참 제가 경기도 뛰고 또 팀도 좋았고, 근데 제가 갑자기 경기에 빠지고 또 팀도 갑자기 하위권까지 내려가고, 이때는 또 많이 힘들었고, 또 갑자기 또 분위기를 타서 플레이오프 거를 또 가서 또 즐거운 마음으로 응원을 했었고, 이러다 보니까 희노애락이 아니었나.
응원해주신 팬분들이 선수들보다 더 이제 전남이란 팀을 더 잘할 수도 있고 선수들보다 이 승격이란 거를 더 간절히 원했을 텐데 그 승격이란 걸 같이 올해 못 이뤄내서 좀 미안하다 말 전하고 싶고 내년에는 꼭 승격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제가 시즌을 치르면서 뭐 퇴장을 받고 안 좋은 모습을 보일 때도 있고 뭐 골 넣고 좋은 모습을 보일 때도 있지만 항상 뭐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 뭐 선물 전해 주시고 이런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플레이오프에서 아쉬운 결과를 가져왔을 때도 항상 그렇게 응원해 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내년에도 진짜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내년에도 정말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올 한 해 동안 저희를 믿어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위치까지 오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작년보다 올해가 조금 더 나은 팀, 나은 구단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성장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겨울 내내 열심히 잘 준비해서 내년 시즌에 뵙겠습니다. 내년에도 항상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갖고 저희 구단이 더 행복하고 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구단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승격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저희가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했는데 그런 목표를 이루지 못해서 너무 죄송스럽고 저희가 항상 준비하던 대로 내년에는 꼭 승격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제가 또 열심히 해가지고 노력해서 꼭 승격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대단한 선수도 아닌데 뭐 저의 항상 공백을 얘기해 주시고 저를 기다려 주시고 항상 뭐 안부 물어봐 주시고 다쳤을 때도 걱정 많이 해주신 팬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는데 그 팬분들이 안 계셨으면 제가 이렇게 무사히 복귀하지도 못했을 거고 긍정적인 생각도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팀에 도움이 돼서 팬분들이 겨울에 다 같이 웃을 수 있도록 꼭 원하는 결과 이뤄내겠습니다. 항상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전남 드래곤즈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선수 최봉진을 또 응원을 해 주셔가지고 너무 고맙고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선수 최봉진을 응원해 주시면 올해보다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게 노력하는 그런 전남 드래곤즈 선수들과 최봉진이 되겠습니다.
2024년은
다이나믹한 시즌이었다.
모든 걸 쏟아부은 시즌이었다.
한 경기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시즌이었다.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다.
희노애락의 시즌이었다.
아쉬웠지만 재밌는 시즌이었다.
처음엔 솔직히 긴장 많이 했지만 코치님 분들이랑 쌤들께서 다 격려해주고 잘 할 수 있다면서 해주셔서 좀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었고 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때는 솔직히 좀 많이 혼란스러웠어요. 준비가 된 건가 싶기도 하고 고등학교 무대에서 뛰다가 바로 프로 경기에 들어가면 실력이 나올까 안 나올까 고민도 많이 했고 뛰면서 저는 부족한 부분도 많이 느껴서 더 발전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동계 열심히 준비하고 천천히 잘 해 나갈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제가 열심히 뛰고 형들도 열심히 뛸 테니 끝까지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2025년은 저와 드래곤즈가 승천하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